첫 번째 사연입니다. 오십삼 세 정희 씨는 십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죽은 남편은 재혼 전처 사이의 어린 아들 준호도 함께였어요. 친아들은 아니었지만 정희 씨는 일부러 본인의 아이를 가지지 않고 준호에게 모든 사랑을 쏟았어요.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난 뒤 아들은 정희 씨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꼭 성공해서 호강시켜드릴게요.
준호는 그 길로 외고에 합격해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공부로 바빠지자 얼굴도 자주 볼 수 없었지만 정희 씨는 할 수 있는 모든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낮에는 식당 일, 밤에는 공장을 다니며 준호의 대학 등록금을 모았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아이가 좋아하는 반찬까지 만들어 기숙사로 보내는 것이 정희 씨의 유일한 낙이었어요. 아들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외국계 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결혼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예비 며느리는 회사 동료로 아버지가 다른 외국계 기업의 오너인 상당한 집안의 외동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성실하고 검소한 최고의 며느리감이었어요. 바쁘면서도 행복하게 결혼 준비를 도와주던 어느 날 정희 씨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저 준호 친모 되는 사람인데요. 이번에 우리 아들 결혼한다고 하던데 어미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준호한테 친엄마가 보고 싶어 한다고 전달 좀 해줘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들을 빼앗길 것만 같은 생각에 잠도 못 이뤘어요. 이미 정희 씨에게 준호는 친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천륜을 끊어버릴 수 없다는 생각에 정희 씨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차분히 듣고 있던 아들은 친모의 번호를 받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저를 찾으시는 거죠?
아들 엄마한테 며느리랑 안 보여줄 거야? 듣기로 엄청 부잣집 딸내미 잡았다며? 만나서 예단 얘기랑 엄마 혼주 한복 상의 해야지.
혼주요. 그쪽이랑 무슨 상관이죠? 어차피 혼주석에는 저 키워주신 저희 어머니가 앉으실 건데요. 저한테 어머니는 한 분이고 와이프한테 시어머니는 한 분일 겁니다. 다른 남자 좋다고 자식까지 버리고 간 사람이 혼주석에 앉을 일은 없으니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여지껏 걱정했던 마음이 안도가 되며 정희 씨는 아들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 정희 씨의 모습에 아들도 목이 메어 함께 눈물만 흘릴 뿐이었어요. 며느리가 차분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준호 씨가 말했듯이 저한테 시어머니는 우리 준호 씨 사랑으로 키워주신 어머니 한 분뿐이세요. 저희가 앞으로 평생 호강시켜드릴게요.
다섯 개월 후 성대한 결혼식, 신랑 측 혼주석에는 곱게 차려입은 정희 씨가 그 누구보다 행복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정희 씨는 벌써 세 손주의 할머니가 되었어요. 정희 씨는 하루하루 실감합니다. 진짜 가족은 평생의 선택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거리요. 두 번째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은숙 씨는 오 년 전 암투병으로 고생하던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외동딸이 결혼을 한 해였어요. 결혼식을 올리고 사위가 한 달에 한 번은 혼자서 은숙 씨의 집에 들러 대게를 먹으러 나가자며 졸랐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이랑 먹으러 가던 대게집에 저도 데리고 가주세요. 저 대게 너무 먹고 싶어요.
딸아이는 해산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터라 장모님과 먹을 수 있어 너무 다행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대게를 먹으러 갈 때마다 모자 사이가 어쩜 이렇게 다정하냐며 다들 부러워했어요. 그럴 때마다 굳이 정정하지 않고
저희 어머니 고우시죠?
라고 말하며 싱거운 소리를 하는 사위를 보며 우리 딸 좋은 남자 만났구나 하는 생각에 고마울 따름이었어요. 사위와의 특별한 외식은 오 년 동안 꾸준히 계속되었습니다. 어느 날 영덕에 사는 친구가 대게 한 박스를 보내왔어요. 사위를 가져다 주려고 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사위는 야근을 하느라 늦는다며 딸이 혼자 은숙 씨를 맞이했어요.
엄마, 나 해물 싫어하는 거 알면서 이건 왜 가지고 왔어?
너 싫어한다고. 남편까지 안 먹이면 되니? 박서방 되게 좋아하니까 맛있게 쪄줘라.
엄마, 사실은 박서방 갑각류 알레르기 있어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장모님 좋아하는 음식 물어서 아빠 생전에 두 분이서 자주 다녔다고 말했더니 엄마 집 가기 전에 알레르기 약 먹고 집에 돌아와서도 알레르기 약 먹으면서 같이 대게 먹으러 다니는 거예요. 다행히 알레르기 증상이 심하진 않은데 컨디션 안 좋으면 두드러기 올라오고 그러거든.
순간 은숙 씨는 대게를 먹으러 갈 때마다 사위는 은숙 씨에게 대게살을 발라주고 자신은 맛만 본 뒤 물회덮밥 같은 메뉴를 함께 주문하여 배를 채우던 모습이 생각났어요. 아버지를 잃고 슬퍼하던 딸아이를 따뜻하게 감싸줬던 사위의 은숙 씨의 쓸쓸함과 공허함마저 위로하기 위한 사려 깊은 배려였습니다. 무려 오 년 동안이나 말이죠.
다음 주 사위가 집에 오기로 한 날, 은숙 씨는 사위를 위해 사위가 좋아하는 소고기집을 미리 알아놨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추억의 음식과 장소들은 이제 사랑하는 딸과 고마운 사위와 만들어갈 새로운 추억으로 천천히 채워질 예정입니다. 마지막 사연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십오 세 민정 씨는 얼마 전 조카의 다섯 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남편과 함께 오빠네 집을 찾았습니다. 오빠와 새언니는 잠시 외출 중이었고 문을 열어준 사람은 어머니였습니다. 그 순간 민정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의 한쪽 팔에 깁스가 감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엄마, 팔이 왜 이래?
선반에서 뭐 좀 내리다 넘어졌어. 괜찮아. 별거 아냐.
게다가 어머니는 깁스를 한 채로 빨래를 정리하고 설거지까지 하고 계셨습니다.
팔도 성치 않으면서 왜 이런 걸 하고 있어?
민정 씨의 남편도 말했습니다.
장모님, 저희랑 편하게 쉬고 계세요.
어머니는 힘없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런 거라도 해야지.
그때 현관문이 열리고 오빠와 새언니가 돌아왔습니다.
아가씨, 왔어요?
잠시 후 부엌을 둘러본 새언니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설거지는 왜 하다 마신 거예요? 빨래도 꺼내서 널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 드렸잖아요.
민정 씨는 눈치를 주듯 오빠를 바라봤지만 오빠는 휴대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지금까지 조용히 지켜보던 민정 씨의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장모님, 오늘부터 저희 집으로 가시죠. 형님, 앞으로 장모님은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일단 필요한 것만 챙기세요.
나머진 제가 이삿짐 센터 불러서 옮겨놓을게요.
그러자 새언니가 날 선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마치 저희가 잘못한 것처럼 들리네요. 집안일은 어머님이 스스로 하신 거예요. 막말로 요양원에 보낸 것도 아니고 저희가 뭘 어쨌다고요.
민정 씨의 남편은 차분히 대답했어요.
자식이 부모 모시는 게 그렇게 생색내릴인가요? 그렇게 억울하시면 이제 저희가 모신다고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민정 씨 부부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민정 씨는 남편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정말 고마워요.
그러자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민정아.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내가 정말 힘든 시기였는데도 장모님은 날 믿어주시고 너랑 결혼도 허락해 주셨잖아. 앞으로는 내가 장모님께 정말 잘할게.
한편 민정 씨의 어머니는 이 고마움을 어떻게 보답할지 고민하다 가지고 있던 땅을 팔아 민정 씨 부부의 가게 확장에 힘을 보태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형네 부부에게서 계속해서 연락이 왔지만 어머니는 끝내 받지 않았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곳에서 받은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깊었는지 민정 씨 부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민정 씨 부부와 함께 그 상처를 천천히 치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자식보다 든든한 사위, 그리고 비록 내 배 아파 낳지는 않았어도 지성으로 키워온 내 진심을 비로소 가슴으로 알아준 귀한 아들. 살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부모와 자식이라는 건 핏줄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밥을 먹고 서로의 아픔을 어루만지며 보낸 그 기나긴 시간으로 완성되는 것이라는 거요. 자식에게 서운했던 마음, 세상에 내 편 하나 없는 것 같아 외로웠던 마음. 오늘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덮어주는 포근한 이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고 깊은 밤 보내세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고단한 하루 끝에 작은 위로가 되어줄 따뜻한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